제목이에요. 각인 치유.
각인 치유.
각인 치유.
각인 치유.
자, 누구나 과거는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과거가 있는데 그 과거에 뭐가 각인되어 있는지 이것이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도록 치료가 되어져야 돼요. 자, 여기에 예쁜 엄마가 있어요. 예쁜 엄마가 있는데 이 엄마는 똑똑해요. 공부도 잘해요. 그리고 힘도 세요. 엄마는 아는 것 많고 잘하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엄마는 가끔씩 소리도 지르고 슬퍼도 하고 외로워도 하고 왜 그런지 행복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도 엄마가 맛있는 것도 해줘요. 예쁜 옷도 사줘요. 그리고 장난감도 사줘요. 그리고 무지무지무지 사랑해요. 그런데 슬플 때도 있고 짜증날 때도 있고 외로울 때도 있고 왜 그럴까? 왜 그런지 각인이에요. 각인. 뭐가 각인되어져 있느냐 하면 머릿속에 두려움도 있어요. 염려도 있어요. 슬픔도 있어요. 짜증도 있어요. 여기 뭐 다 이상한 거 많아요. 왜 그럴까 하면 엄마도 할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런 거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자녀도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런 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고 각인이라고 해요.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보는 거 각인되어져요. 듣는 거 각인되어져요. 말하는 거 각인되어져요. 그래서 각인이 내가 원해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저절로 들어와진 거예요. 그래서 왜 이럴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몰라요.
자, 왜 이유를 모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 모른 채 뭐 하느냐 하면 똑똑하면은 행복해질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좋아질 거야. 그리고 착하고 열심히 살면 행복해질 거야. 그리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튼튼해지면, 건강해지면 행복할 거야 라고 해요. 그런데 이건 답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런 거 가진 사람일수록 뭐 하느냐 하면 영적 문제 더 심하다 했어요. 각인을 바꾸는 데는 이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오해하고 이건 하나님과 맞지 않는 답이에요. 하나님 준 답이 있어요. 각인을 치유해야 되는데 뭘로 각인을 치유하느냐. 마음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마음속에 뭐가 뿌리 내려져 있는지. 원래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해야 될 사람이 행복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만 행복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해야 될 사람에게 마귀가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죄인이 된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데 행복하지 않아요. 그리고 배경이 뭐냐 하면 마귀를 가두는 지옥이 배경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머리에 각인도 그렇지만 마음에 이런 걸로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열심히 살고 건강을 챙기지만 바꿀 수 없어요. 이것이 어디 가노? 다음 엄마가 되면 또 내려오고 그 아이가 또 엄마가 되면 또 내려오고 계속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각인을 바꾸고 뿌리를 안 바꾼 이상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로 각인하고 뭘로 뿌리 내리느냐, 그 내용이에요. 편집되어져 있어야 돼요. 뭘로 하느냐? 하나님이 원래 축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찾아오셨는데 그의 이름을
예수.
예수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오셨느냐? 나를 이 저주와 재앙에서 뽑아내려고 오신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떠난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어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사단에게 묶여있는 우리에게 사단을 멸하시고 건져내실 참왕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죄는 씻을 수 없어요. 바꿀 수 없어요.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심을 통해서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마귀에게 묶여서 지옥 배경된 이 문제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거예요. 이것을 듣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하나님이 말씀대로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 고백해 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그래서 머릿속에 내가 중심되어서 나오는 하나님 없는 이것이 뭘로 주인이 바뀌어지면 이제 마귀가 주인 아니고 누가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주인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떠난 문제가 해결되어졌어요. 원죄도 해결되어졌어요. 지옥 배경도 해결되어졌어요. 그리고 내가 주인 되었던 자리, 이제 내가 주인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졌어요. 이렇게 나의 주인이 이제 바뀐 거예요. 나의 신분이, 권세가 마귀가 이제 건드릴 수 없는 신분과 권세로 바뀌어졌어요. 그런데 머릿속에 있는 이거는 어떻게 하지? 각인을 바꿔야 돼. 어떻게 바꾸지? 이제는 뭘로 바꿔야 되나 하면 예배라는 것으로 바뀌어져야 해요. 각인을 바꿔야 해요. 그대로 두면 또 다음 때 이대로 내려가져요. 뭘로 바꿔야 돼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읽고 쓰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러면 말씀의 능력이 역사해요. 복음의 말씀이 안에서 바꿔주세요. 각인을 바꿔주세요. 이제는 두렵고 염려하고 근심하던 게 아니고 오직 복음 그리스도로 바뀌어져요. 이제 삶의 생각도 선택도 바뀌어져요. 뭘로? 복음의 말씀으로. 이래서 이제 내 인생이 오직 복음 되는 거예요. 복음을 붙잡고 뭐 하느냐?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각인 바꾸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의 능력은 뭐가 나오느냐? 내 삶에 기도하면 보좌에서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재창조 역사가 내 삶의 마음 깊은 곳에 뿌리 내리고 삶으로 연결되어져서 뭐 해지느냐 하면 전도라는 열매를 맺어요. 전도. 그래서 나에게 말씀 잡고 기도하고 그러면 전도라는 것이 나와요. 전도를 하면 나와 같은 사람이 또 생겨져요. 그래서 제자라는 열매를 맺어요. 이 축복을 누리다 보니까 나는 이제 일곱 렘넌트처럼 찬양이 나와져요. 내 삶에. 찬양이 저절로 나와져요. 찬양의 사람. 자, 일곱 렘넌트가 오직 여호와를 찬양하고 즐거워했던 것처럼 찬양하고, 그리고 복음을 위해 나는 뭐요? 전도와 선교 위해서 헌금도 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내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져요. 나의 삶은 뭘로 바뀌어져요? 세계 복음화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각인이 엄마 뱃속에서, 엄마는 할머니 뱃속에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리고 화내고 짜증내고 하던 그런 각인이 아니고 이제는 말씀, 기도, 전도, 찬양, 헌금 이것으로 각인이 바뀌어져요. 이거는 복음의 말씀의 능력이고 기도의 응답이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로 와진 거예요. 그래서 해봅니다. 머리 만지고 해봅니다. 나의 각인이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전도로 바뀌어지게 해주세요.
나의 각인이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전도로 바뀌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